수많은 혈맹이 피로 서로를 물들이던 전장의 땅. 그곳엔 거대한 두 세력이 있었다. 해적, 그리고 사신. 그들의 싸움 틈바구니 속에서 한 여인이 조용히 자신의 작업장을 일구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속. 현실에선 평범한 듯한 50대 여성. 하지만 게임 속에선 생존을 위해 작업장을 형성하고 사냥하며 살아가는 아데나의 여왕이었다. 속이 창설한 보름달 혈맹은 작은 혈맹이었다. 소소하게 유튜브 방송을 하며 팬덤과 혈원을 확보한 속은 점차 인지도를 쌓아갔다. 그리고 그녀는 항상 자신감에 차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이 생긴다. 올림피아드 경기에서 사신혈맹을 공격한 보름달 혈맹은 위브의 분노를 사게 된다.
감히 쟁혈의 경기에 한낱 중립이 칼을 섞어 보름달 혈맹을 오늘부터 적살하겠다.
보통의 중립혈맹이라면 사신혈맹에게 용서를 구하겠지만 속은 달랐다. 이벤트 경기의 정당한 승부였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앞세운 부당한 처사라고 생각했다. 보름달 혈맹은 굴복하지 않고 사신혈맹을 정면으로 돌파하기로 한다.
우리 보름달 혈맹은 사신 혈맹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작은 혈맹에 불과했던 보름달 혈맹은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다.